오늘은 탐욕입니다. 욕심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는 것도 알지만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네. 돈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는 없고요. 또 은사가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마음의 표현도 될 수 있지만 돈을 섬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대신에 돈을 섬길 수는 없는데 돈과 하나님을 함께 <laughs> 섬길 수 없다라고 성경에 나오는 것은 돈의 위력을 보여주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욕심을 냅니다. 욕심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연말인데 여러분들의 회사에서 여러분들 조금 올려주면 굉장히 좋고, 안 올려주면 실망이 되고, 떨어지면 이제 그거는 이제 슬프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있죠. 탐욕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의 필요 이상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 나의 필요 이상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욕망, 이런 뜻인데, 원어로 보면은 플레오넥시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돈에 대한 단어입니다. 돈에 대한 끊임없는 욕망, 그걸 탐욕이라고 하는데, 자신의 필요 이상을 끊임없이 추구한다 할 때 이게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의 필요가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정말 초막집 같은 데에, 요새는 초막집이 더 어렵지만 하여간 이제 그런 작은 집에 단칸방에 살아도 괜찮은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큰 집을 살아도 안타까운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물질, 내 정신적인 것, 그 다음에 관계적인 것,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주심이 충분하지 않는 사람. 네. 하나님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신 것이 충분하지 않은 것. 은혜 부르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많이 울지? 오늘은 많이 울던데? 특별히 좀 오늘 우는 쪽이었습니다. 근데 근데 은혜를 찬양하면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 더 이렇게 받은 게 이렇게 은혜로운데 뭐 이렇게 하다가도 이게 오래 안 간단 말이죠, 우리 마음속에. 예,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는 욕심. 그런데 이것을 어떤 욕망으로 생각하면 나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충분하지 않다. 이거는 이제 하나님한테 반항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 충분하지 않다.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왜 하나님은 나한테 그만큼만 주냐? 왜 하나님이 나한테 더 주실 수 있는데 왜 나한테 더 주시지 않냐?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데 왜 나한테 그러시냐? 그건 저는 모릅니다. 예. 그거는 하나님하고 알아서 해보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한 가지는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처음과 끝을 아시는 분이기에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계획이나 여러분의 생각보다 뛰어난 것은 분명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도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을 다스려야 된다. 이 다스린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탐욕은 나의 마음속에 있는 이기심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 내가 중요한 것, 이기적인 생각들, 이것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은 우상숭배와 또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내가 우상이 되는 것이고 또 내가 원하는 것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속한 지체의 일들 곧 음행과 더러움과 정욕과 악한 욕망과 탐욕을 죽이십시오. 탐욕은 그러니까 그런 욕심을 내는 것 자체가 우상 숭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욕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는 감정들이 있는데 이 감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또 사탄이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긋난 그런 그 결정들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는데 돌이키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회복시켜 주신 분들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절대로 누구도 정죄하지 말고 여러분 자신도 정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가는 이런 모습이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다스려야 된다. 내 마음을 다스린다. 내 생각을 다스린다. 내 욕심을 다스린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영적인 메마름을 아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영적으로 메말라야 되는데 돈에 메마르지 않고 사람에 메마르지 않고 어떤 이 세상에 메마르지 않고 하나님께 메마른 사람, 그래서 영적으로 갈급한 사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죄는 확장한단 말이죠. 죄는 항상 확장합니다. 자, 야고보서 말씀 자, 시작. 무엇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싸우고 있는 <coughs> 육신의 욕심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 구하라, 이제 그런 뜻이고, 서로 이렇게 싸우지 마라, 서로에게 경쟁하지 마라, 서로에게 마음 뺏기지 마라, 이런 말씀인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세요. 다 100%. 안타까운 거는 안 된다가 많아서 좀 안타까운 거죠. 예. 안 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이제 이런 게 많죠. 예. 여러분들이 막 달라 하지만 저건 또 저러네. 이제 그런 게 많겠죠. 이제 우리가 자녀들한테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안 돼. 말하기도 전에 안 돼. 이렇게 해본 적 없지 않으세요? 저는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알아. 뭘 할 줄. 안 돼. 얼굴만 봐도 안 돼. 이제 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우리의 기도가 그런 경우가 많죠. 안 된다는 것은 응답입니다. 예. 안 되는 것은 응답이, 안 된다는 것은 응답이 아닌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게 욕심이 끝이 없어서 우리가 이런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10만 원만 이렇게 해결해 주세요. 10만 원 해결됐어요. 그러면 거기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끝납니다. 20만 원만 하나님 10만 원만 좀 올려주세요. 힘 좀 더 써. 또 거기서 또 올리면서 30만 원 이렇게 해서 끝이 없어서 이게 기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 우리가 처음 생각했던 거예요. 처음 생각했던 거 생각해 보세요. 예. 그럴 때 하나님이 이미 기적을 베푸셨어요. 근데 또 마음이 흔들리는 거지. 예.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스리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생각 중에 가져야 될 것은 뭐냐면 당신의 소유는 도대체 누구 것이냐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생각이 시작되면 쉬운데 이게 내 거거든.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스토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말씀. 시작. 그리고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 소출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 하고 궁리하였다. 그는 혼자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곡간을 헐고서 더 크게 짓고 내 곡식과 물건들을 다 거기에다가 쌓아두겠다. 그리고 내 영혼에게 <coughs> 말하겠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만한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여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이게 딱 우리의 인생 속에 있지 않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막 계획을 세워도 계획대로 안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내일을 기약을 하는데 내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지금 이 시간만 하나님이 나에게 청지기로 주신 시간이에요. 내일은 내일 가봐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신의 것이 넘치게 하나님이 주셨을 때 자신의 곡간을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은 악한 겁니다. 자신에게 넘치게 흘려주셨으면 흘려보내야 됩니다. 은혜는 흘려보내야 되듯이 긍휼로 흘려보내야 되고 선교로 흘려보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고 그런 것입니다. 예. 10의 1을 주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헌신의 시작이니까요. 좀 많이 하나님이 주시면 10의 2. 깜짝 놀란다. 예, 10의 2 하나님 앞에 드려볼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요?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삶의 모습 속에 절대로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것이 내가 생각하기보다 넘치면 그건 내 것이 아니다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감사하게 저희 교회가 정말 부자 한 명도 없는데 다 고만고만합니다. 우리 교회처럼 그렇게 고만고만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올해도 제가 작년에 예산을 세울 때 와, 이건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그 예산을 세웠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헌신해 주셔가지고 올해 예산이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 이유는 무엇이냐? 제가 볼 때는 거의 기적과 같아요. 거의 전국적으로 봐도 우리 사이즈에서 이렇게 헌신하기 어려워요. 웬만한 교회에 비해서 거의 제가 볼 때 한 2배 정도 차이 날 정도로 굉장히 헌신도가 높으셔요. 자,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선교와 긍휼에 목숨 거니까 그렇습니다. 흘려보내서 그래요. 우리 같은 개척한 지 얼마 안 되고 우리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선교사들과 우리가 긍휼 사역 돕고 그 다음에 포카라라는 지역을 우리가 올해는 또 가슴에 끌어안아서 그 지역을 찾아가고 우리가 돕고 또 내년 2월에는 포카라에 있는 12가정을 저희들이 태국에 있는 방콕으로 초대합니다. 아이들까지 비행기표 다 보냈습니다. 이미 다 보냈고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포카라는 지역이 이제 우리의 지역이 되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 지역이 우리의 목양지가 된 거예요. 이제 그분들을 통해서, 그분들을 세움으로.
예산이 많이 듭니다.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곳간을 채우시는 것이고, 그 채우실 때마다 우리는 또다시 흘려보내는 겁니다. 내년에 우리가 계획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건 물질이 들어가야 되는 일들이잖아요. 그거 걱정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 하는 거고, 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또 안 하면 되는 것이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것을 먼저 챙기는 것이 아니라 선교와 긍휼을 챙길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듯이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도 똑같아요. 근데 목사님, 저는요 진짜 섬기고 싶고 난 섬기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은데 저는 돈이 없어요. 예. 그러면 시간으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에젤 여기 2층 3층 우리 노인들 섬기는 기관에 청소하는 거, 그런 거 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그건 또 안 해요. 예. 그건 또 안 하면서 돈은 없대요. 그래서 돈도 안 해, 시간도 안 들여. 그러면 아무것도 안 드리는 거죠. 예. 그러면서 나에 대한 것들을 생각을 늘려가는 것이 사실은 탐욕의 시작이에요. 예. 이것에 대하여 탐욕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공동체를 병들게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탐욕이 공동체를 병들게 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욕심이 공동체를 어렵게 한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늘의 복을 감사한다. 따라해 보세요. 하늘의 복을 감사한다. 하늘의 복을 감사해. 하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복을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무엇이 변화된다 그죠? 가치관이 변화된다. 그래서 이 땅의 것으로 더 이상 혀대지 않고 산다. 이 땅의 것에 내 마음이 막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는 가치관이 하나님의 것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십자가는 희생이다. 그러니까 희생이 기뻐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어차피 우리에게 청지기로 주신 물질과 시간과 건강은 오늘로 한계적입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살아보세요. 내일 하나님이 날 부르신다면 오늘 어떻게 하겠는가? 돈은 내가 어떻게 쓸까? 오늘. 내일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쓸까? 이런 생각 속에서 우리가 청지기의 삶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죠. 여러분은 청지기예요. 여러분은 소유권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여러분은 청지기예요. 맡은 사람이에요. 맡은 사람. 내 것이 아니라. 예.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100만 원을 줬어요. <coughs> 그런데 그리고 맡아 있어. 내가 갔다 온 다음에 내가 다시 달라 할 거야. 맡아 있어.
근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전화가 와가지고 그 100만 원 중에 50만 원 누구 좀 줘라. 그러면 그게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하나도 안 아까워요. 왜냐하면 내게 아니었으니까. 딱 그겁니다. 여러분들의 물질이 딱 그거예요. 하나님이 전화하면 쓰라. 근데 하나님의 전화를 안 받았으니까 한 번도. 하나님이 말씀하실까 봐 두려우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면 이게 이게 아까운 게 있잖아요. 헌금이 아까운 게 이게 진짜 거의 보면 진짜 그런 거예요. 야, 너가 나한테 100만 원을 줬는데 왜 지금 와서 50만 원 주라 그래? 아니, 그거 내 돈이잖아. 아니, 네 돈이 무슨 네 돈이야? 네가 나한테 줄 때부터 내 돈이지. 이렇게 나가는 거랑 똑같은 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욕심 가질 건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오늘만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니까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10년 계획, 20년 계획 뭐 이런 거 세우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 많죠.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해봤어요. 저는 이제 목사님들이 은퇴를 하시면 그 대체적으로 교회랑 연관된 일들을 계속 하시니까 그게 제가 보기엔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목사가 끝나는 그 시간에 성도의 자리로 돌아가서 정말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보겠다, 이제 이런 생각 많거든요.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연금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그러니까 이제 저는 사실상 이제 그럼 다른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해 봤어요. 뭘 해볼까? 택시 기사를 해볼까? 근데 택시는 제가 보니까 나랑 성격이 잘 안 맞아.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직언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손님한테 계속 직언할 것 같아요. 그따위로 살지 마라, 택시 타지 마라, 너는 버스 타라, 막 이러면서 <laughs> 계속 그럴 것 같아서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뭘 팔까 하는데 그것도 내가 젊었을 땐 잘 팔았지만은 나이 먹고 노인네가 파는 거는 조금 불쌍해 보이잖아. 그래서 그것도 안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편의점 같은 걸 해볼까. 근데 편의점 하는 모든 사람 다 너무 피곤해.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제 24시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아는 모든 편의점 주인장들은 다 피곤합니다. 그래서 편의점 그것도 못 하겠어. 그러면 이제 뭘 해볼까? 기술도 없죠, 제가. 예. 그 다음에 제가 뭐 계속 이 일만 했으니까 기술도 없죠. 뭘 할 수, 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자리에 앉는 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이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너한테 내가 허락한 시간은 오늘밖에 없는데 뭘 노후를 생각하니? 원래부터 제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노후 대책 안 한다 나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니까. 그런 우리가 생각이 굉장히 좀 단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외에는 여러분이 걱정할 게 없다. 예. 오늘만 청지기예요. 오늘도 사실은 계속 청지기일지 아닐지는 몰라. 예. 저녁에 어떻게 될지도 몰라. 그러니까 청지기인 시간 동안 하나님께 나를 바치고 오늘이 끝이라고 생각하면은 욕심낼 거 하나도 없지. 예, 욕심낼 거 하나도 없어. 자, 고린도전서 10장 24절 말씀 하나 볼게요. 시작. 아무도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예, 이것이 공동체를 살리는 방법입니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고 공동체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의 유익을 추구한다. 예, 남의 유익을 추구한다. 여러분들의 얼굴들을 통해서 남이 유익되도록 웃고 또 따뜻하게 인사하고, 예, 함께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죠. 아퀴나스라는 철학자는 이 땅의 물질 때문에 영원한 것을 멸시하는 것이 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땅의 물질 때문에 영원한 것을 멸시하는 것. 근데 우리가 사실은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자, 몇 가지만 다시 기억을 해볼게요. 우리는 청지기다. 내 것이 아니다. 예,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다. 나는 청지기다. 그러니까 잘 누리세요. 잘 베푸세요. 항상 있잖아요. 베푸는 사람들만 베풀어요. 제가 목회를 해보면 꼭 그렇더라고요. 밥을 사시는 분들만 밥을 사요. 안 사는 사람들은 항상 안 사요. 예. 이게 대접하는 손길만 대접을 해요. 예. 근데 그게 복인데 그 복을 너무 우습게 여기지 마라. 그 다음에 청지기로서 여러분들의 물질도 그렇게 청지기로 해야 되지만 여러분의 은사도 청지기다. 베드로전서 말씀. 시작. 각 사람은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서 서로, 여러분 사역 써서 내라니까요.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 서로 봉사해라. 서로 봉사해라. 그것도 청지기로 사는 거예요. 서로 청지기. 물질, 은사, 마지막 시간. 청지기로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세 가지 덕목이에요. 뭐라고요? 물질, 은사, 시간. 예. 이건 나의 것이 아니다. 시간 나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다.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중심 가치관의 변화라는 목회적 철학을 가지고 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지 않는 것은 다 나 중심이라고 우리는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나 중심적으로 살지 않기로 우리는 마음을 먹었죠. 근데 하나님 중심적으로 산다는 것은 가치가 변화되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가치가 변화되는 것은 주님께 가치가 있다는 것인데, 주님께 가치가 있다는 것은 이 땅의 가치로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예. 사람, 돈, 명예, 모든 이 땅의 부귀 영화를 추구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이든. 자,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시작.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 외에 우리가 가장 바라는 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 속에 살아가는 것 외에 우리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 자, 여러분 걱정 가지고 오셨으면 이제 걱정 다 없어졌죠? 예, 여러분 어떠한 그 마음의 어려움을 갖고 오셨으면 이제 없어졌죠? 다 욕심이니까 다 내려놓고, 예. 지금이 제일 좋다. 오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좋은 날이다 생각하고 감사하며 어차피 시간도 나의 것이 아니다. 예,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저는 이런 분들 정말 많이 봤는데 여태까지 목회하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이제 이런 일을 이제 새롭게 할 건데 물질을 주님이 주시면 하나님께 내가 물질을 드리겠습니다. 그분들의 대체적인 공통점이 뭐냐면 지금 있는 것 중에는 안 바쳐요. 앞으로 올 부에 대한 헌신은 누구도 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앞으로 올 부에 대한 헌신은 누구든지 한다니까. 이거 뭐냐, 아직 안 왔어요. 그건 헌신이 아니죠. 그건 내 마음을 드린 게 아니죠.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물질적 헌신은 물질적 액수에 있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중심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부터 그 연습을 해야 탐욕에서 벗어나지, 내가 좀 형편이 나아지면 하겠다. 형편이 안 나아져요. 형편이 나아지려면 흘려보내야 나아진다니까요. 예? 교회도 자신들의 것만 하고 막 자신들의 빌딩 세우고 막 그렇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긍휼하고 선교하니까 하나님이 채우시는 게 기적과 같이 거의 기적이라 이건. 예. 여러분의 헌신도 있지만, 그러니까 여러분 흘려보내는 연습하시고, 커피라도 한 잔 사는 연습하고, 그냥 당연히 받아먹는 거 하지 마라. 예. 이렇게 얼굴들이 안 좋지? 네. 그래서 더욱 나눕니다. 더욱 나누는 거고, 이제 내년에 우리는 예배 처소에 대한 부분을 기도하고 있지만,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이제 집중하게 되는데, 더욱더 우리는 많은 순종으로 약한 곳을 섬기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나눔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 나눔의 축복을 누리라. 예, 사도행전 20장 말씀 시작. 나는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어요. 이렇게 힘써 일해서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근데 받을 때도 기쁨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기쁨을 누리지 말라는 게 아니고 받는 기쁨보다 주는 기쁨이 더 많으면 그 인생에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축복이 있다. 등대 있잖아요. 등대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등대지기면 정말 등대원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등대원이면 등대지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아유, 우리 같은 등대 만나서 참 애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등대가 행복하죠. 등대원은 나는 어쩌다가 이런 인간들을 만나가지고 목사님은 정신이 있는 거야. 어떻게 나한테 이런 사람을 줬어. 등대원들은 야, 많고 많은 등대지기 중에 나는 잘못 걸렸구나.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불행해지는 거예요. 모든 핵심 문제는 나에게 있거든요. 탐욕 나에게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물질로 이 땅의 것으로 나는 계속 메말라 있고 목말라 있는 것. 그래서 바닷물을 먹는 것 같이 끊임없는 갈증 속에 살아가는 것. 거기서 해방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